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COMS TV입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개인 사정이 좀 있어서 이렇게 오랜만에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앞으로는 활기찬 소식들을 많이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5월 13일, 바로 영탁의 생일입니다. 참으로 의미가 있는 하루인 듯 여겨집니다. 영탁은 1983년 5월 13일에 태어났습니다. 영탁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영탁이 5월 12일에 출연한 주접이 풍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주접이 풍년은 스타 덕질의 최신 트렌드 주접, 주접의 나이 제한이 있나요? 주접단과 함께 덕질을 탐구하는 어덕행덕 토크 버라이어티로 영탁이 제일 좋아하는 장민호와 박미선, 이태곤의 진행으로 매주 목요일에 여러분들의 안방극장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영탁이 출연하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주접이 풍년이다. 영탁 출연으로 인하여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영탁은 역시 트로트 황태자입니다. 트로트 황태자의 출연으로 내 사람들 주접단은 그칠 줄 모르는 함성으로 스튜디오가 떠날 듯 했습니다. 주접이 풍년은 영탁과 친분이 있는 장민호가 진행을 함으로써 장민호의 어깨에도 힘이 들어간 듯 보여졌습니다. 이미 스튜디오는 열광의 도가니였습니다. 영탁이 보내주는 에너지는 시청자들을 사로잡기 충분했습니다. 영탁의 팬으로는 정말 어린 소녀 팬도 출연하며 나이와 성별 상관없이 덕질과 함께 살아가는 인생들이 참으로 멋있어 보였습니다. 특히 장민호는 정말 아끼는 동생의 출연으로 최고로 신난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장민호는 영탁버스를 보면 영탁의 스케줄을 알 수 있다며 영탁과 같이 움직이는 영탁의 얼굴로 래핑이 된 영탁이 딱이야의 영탁버스는 영탁의 스케줄에 맞춰 전국을 투어하며 팬들만을 위한 버스로 동시에 세대를 운영하는 영탁버스는 국내 최초입니다. 특히 제주도까지 문제없이 영탁이 있는 곳이라면 전국 발도 달려간다며 영탁의 위상을 보여주는 버스입니다. 주접이 풍년의 영탁의 등장부터 스튜디오는 영광의 도가니였습니다. 전국연합 11인의 영탁 주접단은 영탁 투어를 하기 위해 영탁버스를 탔고 영탁버스에 영탁의 얼굴을 닦아주며 영탁의 얼굴에 광을 내주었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영탁은 감정이 울컥해 보였습니다. 영탁은 남몰래 선행을 베풀며 기부스타 1위 자리를 장기간 누리고 있습니다. 떡볶이 가게를 운영 중인 주접단은 팬은 가수를 닮아간다는 말이 있듯이 영탁 팬으로서 선한 영향력을 닮아가겠다고 다짐하며 결식아동에게 식사를 무료로 제공하며 할머니 할아버지와 사는 아이들과 독거노인들에게 쌀도 기부하며 마음 착한 선행력을 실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외에도 영탁의 선한 영향력을 몸소 실천하는 영탁의 수많은 팬들의 사연이 담겨 있었습니다. 영탁의 출연으로 많은 사람들이 선한 영향력으로 실천하는 사람들이 다수 생겨날 듯합니다. 주접이 풍년은 지금까지 2회에 걸쳐 스타가 출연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영탁입니다. 영탁은 주접이 풍년 역사상 최초로 2회 편성되며 영탁의 다음 회가 어떤 내용일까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영탁의 생일입니다. 영탁은 자신의 생일에 맞춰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저녁 8시부터 라이브 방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생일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멋진 모습 방송에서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을 자주 찾아뵐 테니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